세계에서 말도 안 되게 비싼 4가지 음식. 4위는 일본의 유바라시에서만 생산되는 멜론입니다. 이름하여 유바리 킹 멜론. 엄청난 당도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가격은 한화 2,570만 원. 세계에서 가장 비싼 음식 3위. 이란이 원산지인 최상급 캐비어 알마스 캐비어입니다. 다른 캐비어와는 다르게 백금에 가까운 색상을 갖고 있습니다. 가격은 한화 2,790만 원. 세계에서 가장 비싼 음식 2위. 이탈리아산 화이트 알바 트러플입니다. 일반적인 검은색 트러플보다 훨씬 구하기 어렵고 양식으로 키우는 것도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한화 1억 7,900만 원. 세계에서 가장 비싼 음식 1위. 특이하게도 비싼 재료는 아닌데 가격이 44억 원입니다. 미국 뉴올리언스의 아노드 레스토랑에서만 판매되는 딸기 디저트로 7캐럿짜리 핑크 다이아몬드가 장식되어 나옵니다.